자, 3항이 11. 자, 여기 풀이는 다 할 거예요. 자기가 볼 수 있으면 보고 안 봐도 되면 안 봐도 상관없어요.
네.
보니까 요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그지? 자, 이렇게 한번 써볼까? 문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죠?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야. 자, 첫 항을 A라고 할게요. 공차를 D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는 A에다가 공차 몇 번? 두 번.
2번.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얘는 A에다 공차 6번.
6번.
그죠? 일곱 번째 항이니까. 그게 바로 23이다. 요거 둘이 이제 빼서 연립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빼서. 자, 이거 둘이 빼주니까 4D가 얼마예요?
12.
12. 그죠? 그럼 D는 3이다.
3.
이렇게. D 나왔으니까 대입하면 되겠지, 이제. 이런 데다 대입하면 D가 3이야. 그럼 A 더하기 6은 11이니까 A는 얼마?
5.
그렇죠. A는 5가 되겠죠. 자, 이제 다 나왔네. 32가 몇 번째 항이냐 물어봤거든? N 구하는 거지, N. 그죠? N 구하는 거예요. 몇 번째 항이냐 물어본 거야. N을 구하는 거야. 일반 항을 구해놓고 이게 언제 32가 되니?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네.
일반항 구해봅시다. 첫 항 더하기 n 빼기 1의 공차. 그죠?
네.
이게 일반항이야. 그럼 얘는 3n 더하기 2네요. 이렇게.
네.
아, 이게 32가 언제 돼?
32.
이렇게 물어본 거지.
네.
확실히 정리되죠?
네.
야, 넘겨. 그러면 3n이 30이야. n은 10이죠.
70.
아, 이렇게 구하면 돼요. 된 거죠?
네.
자.